안녕하세요. 긍정에너지를 함께하는 낭독 힐러 Yuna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 리뷰를 해볼 책은 어, 스노우폭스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입니다. 이 책 요즘 굉장히 핫한 책인데요. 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읽어야만 하는 책입니다. 최상위 부자가 말하는 돈에 대한 모든 것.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너무너무 감탄을 했어요. 김승호 회장님이 쓰셨던 어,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들이라든지 다른 책들도 정말 정말 좋았지만 이 책은 오, 너무 좋다. 정말 좋다. 이런 말이 계속 나왔습니다. 돈의 다섯 가지 속성과 부자로 살고 싶은 사람에게 필요한 네 가지 능력. 부디 이 책이 여러분의 경제적 독립과 더 나은 삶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써져 있습니다. 유튜브 천백만 명이 시청한 돈의 속성의 완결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김승호 회장님이 아는 모든 것을 풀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읽어야 하는 책, 그리고 맨손으로 수천억 원을 만든 부자가 말해주는 종잣돈을 만드는 비결, 그리고 나는 어떻게 언제 부자가 될 것인가, 이것을 알려주는 진짜 돈 버는 이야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우선 당장 할 수 있는 일 한 가지. 페이지는 백칠 쪽입니다. 브라질에 있는 나비의 날개짓이 대기에 영향을 주고 시간이 지나 증폭되어 미국 테스, 텍사스에 토네이도를 발생시킬 수도 있는가? 미국 기상학자 에드워드 노턴 로렌즈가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기상 관측을 하다가 생긴 의문이 훗날 물리학에서 말하는 카오스 이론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지구상의 어디에서 발생한 작은 움직임이 토네이도의 시발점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죠. 이를 나비 효과라고 말하는데요. 지금부터, 어, 이 책의 저자이신 김승호 회장님, 이분이 말하는 것이, 어, 이 책을 읽으시는 분들의 인생의 나비 효과가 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써져 있습니다.
김승호 회장님이 쓰신 어투로 쓰져, 써져 있기 때문에 그것대로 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을 읽는 것을 마치면 자리에서 일어나 포스트잇과 필기구를 챙기고 장갑을 낀 후 집안에서 가장 큰 이불을 가져다가 거실 바닥에 펼쳐놓자. 먼지가 날 수도 있으니 창문은 열어놓는다. 그리고 이불의 정중앙에 서서 집안의 사방을 향해 인사를 한 번씩 한다. 입으로 조용히 소리내어 집안에 있는 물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을 모시고 정리정돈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라고 말한다. 너무 재밌죠? 인사를 마치면 모든 집안의 서랍에 있는 물, 모든 물건을 이불 위에 꺼내놓는다. 단, 쏟아부으면 안 된다. 하나씩 달걀 다루, 다루듯이 이불 위에 차근차근 올려놓는다. 이렇게 꺼내놓고 보면 알게 된다. 얼마나 쓸데없이 많은 물건을 모아왔는지, 한 번도 쓰지 않은 물건이 이렇게나 많은지, 그리고 얼마나 이유 없이 서로 섞여 있었는지 알게 된다. 부끄러울 것이다. 그리고 부끄러워해야 한다. 이제 무릎을 꿇고 앉아 사죄와 존중을 담아 물건 하나를 집어들고 이 물건이 나를 설레게 하는지 느껴본다. 설렘을 무엇으로 표현해야 정확할지는 모르지만 애정이 느껴지고 여전히 간직하고 싶은지 마음에 묻는 거다. 일본의 정리정돈의 여왕 곤도마리에가 반드시 권하는 방법이다. 저도 곤도마리에 엄청 좋아하는데요. 곤도마리에 어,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곤도, 곤도마리에, 네, 곤도마리에라고 치시면 어, 일본의 정리의 여왕인데요. 그 분이 쓰신 책도 있어요. 그래서 그 책과 어, 유튜브 영상 이것들에 저도 많은 영감을 받아서 집 정리를 싹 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여전히 설레는 물건은 오른쪽에 둔다. 그러나 설레지 않는 물건들은 그동안 고마웠어 혹은 사용하지 않고 버려둬, 버려둬서 미안해 하고 말하고 안녕, 잘 가 라고 인사한 후 왼쪽에 모아둔다. 아무리 사소하고 하찮은 물건이라도 같은 방식으로 인사를 마치고 분류해 놓는다. 분류를 마친 후 왼쪽에 있는 물건들 중에 아직 쓸만한 것들은 기부하거나 팔고 버릴 것들은 버린다. 이제 오른쪽에 있는 물건들을 그냥 그대로 서랍에 넣지 말고 종류별로 분류해서 한 서랍에 한 종류씩 넣어준다.
뜻하지 않게 각기 다른 서랍에서 다른 종족과 낯설게 지내던 물건들에게 가족과 친지를 찾아주는 일이다. 자리를 잡은 서랍에는 포스트잇으로 가족의 이름을 임시로 적어놓는다. 마사지 및 운동용품, 슬리퍼, 문구류, 리모컨, 소형 전자제품과 같은 가족의 이름을 만들어 붙여준다. 물건의 정리가 다 끝나면 사무실에서 쓰는 전문 레이블 기계로 서랍마다 해당 이름을 작고 정갈하게 인쇄해서 예쁘게 붙여놓는다. 너무 크면 오히려 보기 흉하다. 일이 다 끝나면 이불을 정리해서 다시 넣고 차 한잔하며 반성의 시간을 갖는다. 이렇게 정리해보면 우리가 얼마나 세상의 물건을 함부로 대했는지 알게 된다. 알지도 원하지도 필요하지도 않은 물건들이 끝도 없이 나올 것이다. 얼마나 많은 물건을 쓸데없이 사왔는지 부끄러워진다. 또 어차피 쓰지도 않은 물건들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었는지도 알게 된다. 몸에만, 몸에만 때가 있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삶의 때이다. 삶의 때다. 이 때를 벗겨내지 않으면 올바른 분은 나를 찾, 찾아왔다가도 다시 돌아가 버린다. 팔꿈치와 목 뒤에 때가 낀 남자와 연애하고 싶은 여자는 없다. 이 작은 행동이 나비효과처럼 물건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고 세상을 보는 눈을 바꾸며 돈을 제대로 사용할 줄 아는 사람으로 변하게 할 수 있다. 함부로 물건을 사는 일이 줄어들 것이고 사온 물건들은 제 집에 제대로 자리 잡게 되며 어떤 물건을 찾느라고 이리저리 시간을 쓰거나 못 찾아서 다시 사는 일도 없어진다. 씀씀이가 올발라지고 사람이 달라지며 가족 간에 다투고 싸우는 일도 줄어들, 줄어들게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면 부엌이나 옷장이나 차고 화장실도 치우고 싶어질 것이다. 지갑이나 차 트렁크, 컴퓨터 파일도 동일한 방법으로 정리하길 바란다. 그러면 평생 존중받는 부자로 살 준비가 다 된 것이다. 이제 때만 기다리면 된다. 음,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돈의 속성에 나오는 것이기도 하고 김승호 회장님이 말하시는 말씀이 돈에도 인격이 있다라고 말하시는 것처럼 물건에도 인격이 깃들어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알고 나서 저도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곤도마리에가 하는 것처럼 방금 언급했던 것처럼 물건을 이렇게 하나씩 정리를 할 때 아, 정말 고마웠어. 그동안 내가 너를 잘 썼어. 혹은 존댓말로 할 때도 있습니다. 아, 그동안 잘 썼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좋은 기운으로 다시 돌아오세요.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잘 가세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그리고 물건을 보내주는 의식, 저만의 의식을 치르곤 합니다. 그렇게 소중히 쓰던 물건들, 이제는 더는 설레지 않는 물건들, 그런 물건들을, 어, 과감하게 정리를 하면서 예의를 갖추고 떠나보내면 더 좋은 기운, 더 아주 새로운 기운으로 돈이나 또는 물건으로 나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그래서 부자가 지금 당장 될 수 있는 단 한 가지, 어, 그런 것들로 방금 언급했던 청소를 하는 것, 정갈한 마음으로 그런 의식을 말씀드렸습니다. 밑져야 본전이니까 한번 해보세요. <laughs> 돈을 다루는 네 가지 능력, 백이십사 페이지입니다. 경제활동을 하는 모든 사람은 돈에 있어 네 가지 능력에 따라 자산이 늘어난다. 이 중에 하나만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넷을 모두 갖고 있는 사람도 있다. 이 능력은 돈을 버는 능력, 모으는 능력, 유지하는 능력, 쓰는 능력으로 나뉜다. 돈을 버는 능력을 가진 사람을 부자라 부르지만 부자가 부를 유지하려면 이 네 가지 능력을 모두 갖추고 있어야 한다. 이 능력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러나 부를 계속 유지할 수는 없다. 그리고 이 능력은 각기 다른 능력이다. 그러니 각기 다른 방식으로 배워야 한다. 돈을 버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 눈에 쉽게 보인다. 이 능력은 밖으로 드러나 보이기 때문이다. 이 능력을 가진 사람은 대부분 진취적이고 사업에 능통하며 세일즈를 잘하는 유능한 사람이다. 낙천적이고 포기하지 않아 사업가들 중에 이런 사람이 많다. 전문직 직업을 가진 성실하고 똑똑한 사람들도 이 능력이 있다. 특히 사업가들 중에는 이 능력만 유난히 뛰어난 사람이 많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을 상대적으로 다른 능력, 이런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다른 능력이 부족해 오히려 빚을 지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부하 직원들이 횡령을 해도 모를 정도로 벌어놓은 재산을 관리하는데 미숙한 면이 많다.
이러한 사람들이 가장 잘하는 말은 밖에 나가서 버는 것만 하면 좋겠다 이다. 회계적인 문제나 투자 세부 문제, 재무제표를 읽고 이해하는 것을 아주 힘들어하고 방관하기 일수다. 이런 사람들은 재산을 모은 후 뭉칫돈으로 날린다. 세금 보고를 허술히 하거나 복잡한 투자 지출 문제에 봉착하면 믿고 맡긴다는 듯한 호인의 태도를 취하지만 사실은 귀찮고 이해를 못하기 때문이다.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돈을 어떻게 벌어야 하냐는 질문을 받지만 그 질문을 받는 당사자조차 자기가 많이 벌고 있다는 것을 인지도 못하는 경우도 많다. 항상 이것저것 내고 나면 아무것도 남, 남은 것 같지 않아서 많은 돈을 벌면서도 버는 느낌이 들지 않기 때문이다. 돈을 모으는 능력은 돈을 버는 능력과는 또 다른 능력이다. 돈을 잘 번다고 돈을 잘 모으는 것은 아니다. 돈을 모으려면 자산의, 자산의 균형을 맞추고 세밀한 지출 관리 능력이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더불어 영수증 처리, 물품 관리와 같은 사소한 것부터 세율, 이자, 투자, 환율과 관련된 지식과 이해를 가져야 하고 재정분리, 지출 관리에도 소홀함이 없어야 가능하다. 그뿐만 아니라 돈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올곧아야 한다. 작은 돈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큰 돈을 마땅히 보내야 할 곳에 보낼 수 있어야 한다. 작은 돈을 함부로 하면 주변이 그를 따라서 돈을 함부로 하고 마땅히 풀어야 할 때 큰 돈을 풀지 않아서 주위에 사람이 떠난다. 사람이 떠날 때는 돈도 갖고 떠난다. 그래서 돈을 모으는 능력은 인품에 따라 차이가 난다. 단호함과 너그러움이 같이 있어야 한다. 돈을 벌어도 모을 줄 모르면 밑빠진 독과 다를 바가 없다. 아무리 많이 벌어도 구멍이 새고 있으면 언젠가 빈 항아리가 될 수밖에 없다. 돈을 유지하는 능력은 돈을 벌 줄 아는 사람이 돈을 모으는 능력을 얻은 후에 모아놓은 재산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능력이다. 이 또한 버는 능력이나 모으는 능력과는 완전히 별개의 능력이다. 재산을 지키는 일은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다. 성을 공격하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힘든 것과 같은 이치다.
이때는 자산가라는 이유로 대우도 받고 이름도 알려져서 사치와 허영이 문 밖에 항상 대기하고 있다. 자신과 걸맞은 집, 차, 음식, 친구, 명품을 찾기 시작한다. 금융, 정치, 경제를 보는 눈도 일반인들과 다르다고 생각하기 시작하고 더 이상 선생을 구하지도 않고 스스로 선생이 되거나 어른 행세를 시작하기 좋은 때다. 자산이 허물어지는 것은 한순간이다. 집을 짓는 데는 삼 년이 걸려도 허무는 데는 하루면 끝이다. 자산을 가진 사람이 자산을 유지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올바르게 투자되어 있어야 할 자산을 관리하지 못한 탓이다. 세상에서 투자는 가장 힘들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가장 나쁜 투자다. 그러니 아무것도 안 할 수 없는 일이다. 투자는 열심히 하는 것으로 대신할 수 없는 분야다. 통찰과 거시적 안목이 함께해야 하고 들어감과 나옴의 기준이 있어야 한다. 순식간에 성벽이 무너져 내릴 수 있기에 그렇다. 마지막으로 돈을 쓰는 능력은 고도의 정치기술과도 같다. 검소하되 인색하면 안 된다. 나는 검소한 삶을 살아야 하지만 가족이나 주변에 강요하면 안 된다. 직원에게 강요해서도 안 된다. 부자인 나도 이렇게 아끼는데 너도 아껴야 하지 않겠어? 라는 말은 교훈이 아니다. 삶의 가치가 다를 뿐이다. 지출해야 할 것은 반드시 기일을 지켜서 지출하고 늦거나 미루면 안 된다. 설령 그것이 부모님의 용돈이라 해도 정해진 날짜에 직원 급여 나가듯이 정확하게 나가야 한다. 그날 벌어 하루를 사는 사람들에게 일을 시키면 그날 바로 지불해줘야 한다. 그것이 청소든 수리든 배달이든 심부름이든 그렇다. 그런 돈은 그날 바로 줘야 한다. 시간을 팔아 돈을 버는 사람들의 시간을 빼앗았으면 갚아줘야 한다. 미용실 약속을 하고 잊었거나 늦어서 일을 못하게 만들었으면 머리 손질을 안 했어도 비용을 지불해줘야 한다. 미용사에겐 그 시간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자산이기 때문이다. 변호사 친구에게 의견을 들었으면 밥값을 내줄 것이 아니라 상담료를 지불해야 한다. 그 변호사 친구도 밥값 정도는 충분히 낼 수 있기 때문이다.
지적 삼, 상담료가 비싼 이유는 그만한 가치를 하거나 그 지식을 배우기 위해 많은 시간을 들였기 때문이다. 식당에 예약을 했는데 못 가게 되면 미안해하지 않아도 된다. 그냥 돈을 보내주면 된다. 그것이 상식이다. 반대로 쓸데없이 위세나 허영심 때문에 밥값 내고 다니지 마라. 돈 많으면 밥값은 당연히 내야 된다고 믿는 사람들과 어울릴 필요가 없다. 그런 사람들에게 듣는 욕은 보약이다. 폼이나 명예는 그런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남의 돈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에겐 밥값 몇 번 더 내줘도 되지만 당연시 여기는 사람들까지 챙기면 내 돈이 나를 욕한다. 돈을 잘 쓰는 능력을 배우려면 욕도 먹을 줄 알아야 한다. 내 돈에게 욕먹는 것보단 낫다. 내 돈이 날 욕하면 떠날 수 있기 때문이다. 즉, 이 네 가지 능력이 각기 다른 능력임을 이해하고 각각 배우려고 노력해야 한다. 이 중 하나라도 소홀히 하면 오래 부자로 잘 살 수가 없다. 잠깐 부자가 된 맛은 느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그렇게 되면 오히려 그, 지-, 그 비참함이 더 커진다. 한 번 가져봤던 것을 빼앗기는 슬픔은 한 번도 가져보지 못한 슬픔보다 더 크기 때문이다. 많이 벌어서 잘 모으고 잘 지키고 잘 쓰는 행복한 부자가 되길 바란다. 음, 네, 너무너무 배울 점이 많은 책이죠. 방금 읽었던 부분처럼 정말 남의 시간이 귀한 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시간을 빼앗았기 때문에 그 시간을 빼앗았으면 정당한 값을 치러야 된다. 정말 많은 배움을 얻을 수 있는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앞으로 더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 저의 몸가짐, 그리고 돈에 대한 어떤 저의 마음가짐, 그리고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 물건들을 대하는 태도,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반성할 수 있는 시간도 되었고요. 정말 정말 좋은 책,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음, 한 세 달 정도 쉬고 첫 출근을 했던 날인데요. 음, 무사히 첫 출근을 마치고 퇴근을 해서 이렇게 리뷰할 수 있는 이 시간 정말 너무 귀하고 감사하고 행복하고 정말 저는 너무 복이 많은 사람이고, 어, 정말 정말 감사한 일들이 가득한 나날들이고요. 음, 저의 이런 긍정 에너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꿈 꾸시고 예쁜 꾸시, 꿈 꾸시고요. 내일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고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돈의 속성 함께 했습니다. 좋은 꿈 꾸세요. 안녕. 사랑합니다.